공포 안 던졌, 공포 안 던졌으면은 이거 깬 거였어요.
애플 머시기가 술탄 던졌
날리고 온 거예요?
아, 아깝다 이거.
그 라운드 바뀔 때
아, 씨발 다행이다. 좀 축하한다 개새끼.
숙조 안, 숙조 안 되네, 괜찮아 나이스. 아, 아무도 안 되겠다.
스폰 막아요, 스폰.
예. 뭘요, 뭘, 뭘. 아, 그거 너무 티나잖아, 이거.
스폰 막아요, 스폰.
너무 티나서 안 돼요.
스폰 막는 사람 너무 적어졌는데?
아, 이거, 이거 이제 이거 너무 티나서 안 돼요. 아, 이거 너무 티나서 안 돼요.
님 하지 말고 저 좀 해주세요.
예.
아,
뭐, 뭐라고요?
저 사람 되고
빠집시다.
사람 되고 싶다고요?
예, 지금, 지금 들어왔는데.
백 백. 자, 참격방에서 실수로 오더핑을 안 빼고 해가지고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었을 텐데.
아, 내가 지금이야.
그냥 오더핑을 안 먹을게요.
어, 안 떴구나.
그냥 뒤로 와요.
빨리 해, 빨리 해. 뭐 하는 거야? 아니.
아, 근데 보는 눈이 너무, 여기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이거. 보는, 듣는 귀가 너무 많아, 안 돼, 이거.
저 사람들도
듣는 귀가 많아서 안 돼, 여기.
뒤로 뒤로 뒤로.
아,
듣는 귀가 너무 많아요, 여기. 듣는 귀가 너무 많아요.
그래, 님 살아나라고 안 했잖아.
저희 올라왔던
나 살려주라 했잖아.
사다리 사다리.
여기 듣는 귀가 너무 많아서 안 돼, 이거.
사다리 쪽 조심. 오케이, 뒤로. 올라와. 좀만 커버. 아래 있어요.
아, 뭔가 아이템을 먹기가 무서워, 씨발, 저 새끼일까봐.
그라비티.
이 맵은 깨려면 아이템 먹으면 안 된다니까.
나 파판에서 아이템
막으면서 뒤로. 챙길 때까지
Noah 빨리
개고양이 뭐야? 개고양이 뭐야? 개고양이 뭐야?
빨리
카페 안으로 들어가시고.
아이템은 힐, 힐을 먹어야 돼, 힐을.
그럼 미리 쓰세요. 빠질 때 바위 쓸게요. 그럼 이거 그냥 중앙에 미리 쓰시고.
볼륨 의견에 반박.
네, 네, 그럼 쓰세요.
반박하라고?
미안해.
근데 존나 먹으면 안 돼.
네, 잘했어요.
근데 왜 먹어? 힐 먹으면 힐은 돼. <laughs> 힐은 먹어도 돼.
예!
오케이, 힐 때문에 살았죠? 어, 안 되지?
아래쪽을 안 보고 있었구나. 뒤로 뒤로.
죽될 뻔했다.
잘하는 힐 잘하네.
힐 잘하네.
힐 슈퍼 세이브 인정할게요.
멘트 안
올라와서 막아요.
Noah, 너 지금 닉네임 뭔데?
시제카.
여기다.
오케이. 계속 막아.
실칸임이야?
에, 힐루스님 진짜 잘 쓰셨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 오케이, 아래 계신 분들 올 살짝 올라오세요.
크리퍼님 오셨는데. 이번에 깨면 되겠다.
뒤로 뒤로 뒤로.
씨.
계단길 막으시는 분들 뒤로.
뭐야, 뭐 집, 집이야?
와, 개소름.
아니, 이 사람들 집도 아닌데 왜 다 집에 있지? 나 깜짝 놀랐네.
아, 이거 다리잖아.
어, 아니요, 트리커. 트리커 막집인데 어떡해?
다음부터 진행할 때까지 좀만 막아봐요.
어, 막집에냐고?
피해서
어, 막집이야 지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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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나 죽을 거야.
어?
야, 어? 어?
한 번 일 번 일 번.
어.
이거.
그거 인간 바꾸는 거 이거.
그러니까 좀비 인간으로 가는 그런.
아이템 순서.
그거 가야 된다? 아, 맞네, 맞네.
딱 콩트 칠 때 나도 같이 콩트 칠게.
힐 준비.
아니, 살리고 오 번, 살리고 오 번, 주문 살리고 오 번이요. 예.
어? 누구 살리는 거야, 일 번은?
오케이. 퍼스트.
어허.
하민님은 도대체 무슨 능력이야?
아, 배 아파 뒤지겠네 진짜 갑자기. 아.
아, 안 나와 또, 아이씨.
지금 막채 어디야?
지금 그
막채 수송선 탔어.
이제 수송선 타고
아, 그래? 그러면 화장실 갔다.
아니, 진짜. 뒤로 와요. 좀비 꿀잠 자느라 지켜보지도 못하거든요.
그렇다.
누가 막 이거 재수.
노래 안 나와. 아, 이거 스타트 뮤직 하면 돼?
예.
막 막 문 열렸어요. 뒤로.
그러네.
뒤로 뒤로 뒤로.
어, 와, 바로 뚫었어.
핑에서 뒤돌아서 나가요. 핑에서 뒤돌아서 나가요.
어어어어어어
막아요. 계속 막아요. 벤트 몇 명 계속 막아요.
두바이구나.
그라비티 일렉트로 슬립.
대부분 이럴 때 못
사.
병신 같은 템 다 없어졌네.
그냥 뒤로.
내가
타이어 이런 거 안 나왔어.
힐 바로 준비. 힐 바로 준비.
내가 속도가 뭐지?
이거 오십 보자.
아, 이거 아이템만 잘 써도 깬다 이거는.
와, 들 뻔했다.
이거 왜 앞에 있었어?
아, 나 레드 좀 막다가.
<laughs> 좀비. 좀비 들어가. 그래, 끌려가. 너 너도 끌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예요?
어우, 동실 뻔했네.
안쪽에 두 개가
어, 안 돼. 어, 안 돼.
막다가 그냥 슬립 쓰고 빠집시다. 핑에서 저랑 같이 삼 초만 막아요. 사,
어디 있는데?
일, 슬립 쓰고 빼.
네.
연장해, 연장, 연장.
그냥 바로 일렙 두 개나 빨아버리자.
나는 똥을 추천하겠습니다.
할맵이 없어.
똥매.
아, 이거 총, 총 뺏어 먹으려고 했구만.
뭐야 이거 스킨 개구려.
아, 내 눈.
아씨.
보스전 설명은 생략할게요.
뭐라고? 설명 생략한다고?
설명 생략. 오케이.
비트 생략한 거야?
아니 뭐야?
예. 인간 인간 강, 강사도 어?
힐
첫 계속 복습할 수
죽었는데?
아, 바이오 안 썼어. <laughs> 바이오 안 썼는데.
세피로스 원래 오천 까고 있었어?
시바, 시바잖아요, 시바.
좀 많이 불안한데요.
힐 안 써요?
자기 힐인지 몰랐던 건가?
힐이 도망가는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볼때 오더 기다린 거야.
템 먹을 때부터 그 뭐냐 힐 오더 좀 해달라고 했어.
오더 기다린 거야.
아니 힐이 도망가. 어떤 사람 막 열심히 쫓아다니고.
아니 아니 씨발 보스전 성- 설명을 생략하면 어떡해.
할만도 해.
할만하지 근데.
완전 빡치면.
아 근데 이거 분홍색 큰 그림인가? 이거 트립을 위한.
아, 물갈이를 위한.
아, 빠숑. 아 잠시만요 보스님. 나만 쫓아오세요.
바로 아이템 쿨다운 바로 바로 써주세요.
아 그래 씨발.
비교가 짜풀렸네.
오케이. 콕콕 하나 콕콕 하나 던져봐요.
아니 씨발
써주세요.
저거 제노바랑 쉬바 쓰고 있는데 씨발
야 뭐야?
오케이, 힐.
야, 지금 그래피티 시작한 건데? 뭐야 저거?
보스 보스 힐
Noah
시작 시작하니 조카 다시 시작했어.
아 뭐야?
아 말하면 어떡해. 말하.
어차피 들킬 건데 뭐.
아 근데 존나 완벽해서.
예비군 가서 핸드폰으로 구독한다 해?
네, 보스 잡고.
아 예비군 예비군 갔어?
슬립 쓸 거예요.
예비군 갔어.
아, 나 잠깐 Z 어디니?
진짜 하려고?
하고 사 번 하고
너 진짜 다 진짜려고?
나를 인간으로 바꾸는
내리지 마요. 내리지 마요. 내리지 마요. 내리지 마요. 내리면 안 돼요.
내렸다.
내렸는데?
어 살아온 것 같은데.
내려서 중앙 중앙 막아요. 아, 이거 뺐지. 일렉 쓰시면 돼요. 중앙 기초에 일렉 깔아주세요.
그래서 죽을 텐데. 안 내려가라 내려가라 다 내려가라 다 내려가라.
잘했어요. 아니, 오케이, 괜찮아요. 잘했어요.
와 씨.
잡혔는데.
오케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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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땡이님 참 이상하게 많이 잡혀.
뒤로, 뒤로, 뒤로. 힐만. 주변, 주변에 붙었어. 주변
어디 뚫렸어 씨.
벤트 벤트.
오케이, 버텨요, 버텨요, 버텨요.
쫄지마.
아야.
내가 바쁘 누가 이거 바쁘 누가 이거.
이제 바이오랑 그라 쓰시고 오시면 되고.
문 열어.
팀 레이퍼 팀메이트. 레이퍼 팀메이트 나이스.
빨리 가. 뭐 하는 거야 뭐야.
아 그럼
팀원 기다리고요.
아.
팀.
아나 또 시작했다. 아씨.
어, 오케이 들어가요.
아 뭐야 아씨.
와 하나
아 이거 괜찮이야.
안 한지 너무 오래됐어. 깨겠다.
응 깼어. 응 깼어.
열일곱 명. 이대.
응 깼어요.
머리 잘린다, 머리 잘린다, 머리 잘린다, 발목 잘린다.
와, 아무도 안 잘려.
와, 분홍색 개불쌍해.
빨리 알티비, 빨리 알티비, 빨리 알티비, 빨리 알티비, 빨리 알티비.
오도님 힘내세요.
빨리 알티비,
오도님 힘내세요.
그 점수창 나오기 전에 넘겨버려 빨리.
열세 명?